요 함수가 뭘 대입하든 간에 항상 0보다 커야겠다. 그래서 자, 제일 중요한 개념. 자, 부호 변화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면 뭐라고? 막상 문제풀이에 들어가면 적용이 잘 안 돼요. 라는 학생들은 개념과 문제풀이를 따로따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부 다 개형이 필요한 건 아니고 양수라 했으니까 0보다 큰 요런 범위가 내가 지금 현재 필요한 범위겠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최중현 강사입니다. 자, 오늘 문제는 자, 미적분 1, 그러니까 구개정 교육과정으로는 수투 과목인데 이제 고2 내신 시험에서 기본 문제이면서 쉽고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되는 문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영상의 좀 포커스가 뭐냐면 좀 2, 3등급 혹은 안정적인 2등급, 이제 1등급으로 가셔야죠. 그렇다면 1등급 가기 위해선 이런 기본기가 정말 탄탄해야 돼. 탄탄하게 쌓고 나서 어려운 문제를 나중에는 많이 공략할 건데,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쉽고 좀 더 빠르게 좀 핵심을 잡고 갈 수 있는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자, 여기 문제가 띄어 있을 건데 잠깐 멈췄다가 한번 풀어보시고 한번 설명을 듣기 바랍니다. 자, 풀어봤죠? 자, 한번 볼게요. 자, 모든 양수. 그러니까 모든이라는 말이 나오면 수학은 항상 뭘 대입하든 성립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양수는 0보다 크다. 그렇죠? 그래서 x값은 우선 0보다 큰 0 초과인 부분에서 요 함수가 뭘 대입하든 간에 항상 0보다 커야겠다. 그렇다면 우리가 배운 함수값, 즉 극대극소를 배웠을 거야. 그럼 0보다 큰 파트에서 요 함수의 개형을 한번 그리시고 한번 범위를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3차 함수에 대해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렇지. 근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극대값, 극소값을 공부를 했을 건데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뭘 구해야 됩니까? 그렇죠. 미분을 하셔야죠. 미분을 해서 이 원함수에 대한 뭘 구해야 돼? F'x. 즉, 요 함수를 쌤이 fx라고 한다면 이거에 대한 도함수를 구하셔야 됩니다. 그게 기본 개념이니까. 그러면 도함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도함수. 자, 이 식을 미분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8x 빼기 3이 나오고 요게 깔끔하게 인수분해가 되네. 그래서 3, 1, 3, 1. 그럼 크로스 해주면 9고 얘는 1이니까 밑에 마이너스 한번 주고, 그럼 요 식을 인수분해해주면 3x 더하기 1이고 그 다음에 x 빼기 3이라는 인수분해가 깔끔하게 이루어집니다.
자, 3차 함수를 미분했으니까 당연히 2차 나왔겠지? 그럼 요 2차에 대한 개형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그래서 그래프 개형, 즉 f'x가 아래로 볼록인 이렇게 나오겠다. 까진 괜찮지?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0 되는 해가 하나는 0 되는 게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 나올 거고, 자, 두 번째는 0 되는 게 3이 나오겠다. 까지는 천천히 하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부호를 따질게. 여기는 x축 기점으로 위에 있으니까 양수, 얘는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 이건 위에 있으니까 양수. 그래서 자, 제일 중요한 개념. 자, 부호 변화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면 뭐라고? 그렇죠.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극대. 그치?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극대값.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극소. 이렇게 계속 용어를 얘기를 하면서 적용해야 우리가 개념 공부랑 문제풀이랑 따로따로 가시면 안 돼요. 개념 공부를 했다면 반드시 문제에 적용이 돼야 되는데 가끔 좀 중위권 혹은 하위권 수학 하시는 분들이 쌤 개념 제가 좀 이해했습니다. 좀 알겠는데 막상 문제풀이에 들어가면 적용이 잘 안 돼요. 라는 학생들은 개념과 문제풀이를 따로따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개념을 배웠다면 반드시 그거에 대한 확인 문제, 예제 문제를 풀면서 아, 이렇게 문제에 적용되는구나. 이렇게 부호를 따졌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우리가 알고 있는 극대라는 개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라는 극소라는 개념, 이렇게 적용하면서 문제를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개념 공부를 하고 문제 풀 때 쫄지 마시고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공식에 대입해 보세요. 적용을 꼭 하셔야만 수학은 차근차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돼. 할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그래서 부호 다 따졌으니까 이제 요 함수가 저기 이쁘게 나왔죠? 여기는 제일 고점인 여기 그래프에서 극대인 여기가 나왔고, 자, 여기는 극대값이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극대값을 갖고요. 여기는 3일 때 극소값을 갖죠? 여기는 3일 때입니다. 자, 다 왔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아까 문제에서 모든 양수라 했기 때문에 0보다 큰 부분만 나는 필요해. 그러면 0보다 큰 부분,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3 사이에 0이 있겠지? 그럼 여기가 여기라 해볼게, 쌤이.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 그래프의 개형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이 전범위가 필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필요한 건 양수, 즉 0보다 큰 파트, 여기만 이 문제에 해당되는 그래프인 거죠. 그래서 마무리할게요. 아, 그럼 요 함수가 전부 다 개형이 필요한 건 아니고 양수라 했으니까 0보다 큰 요런 범위가 내가 지금 현재 필요한 범위겠다.
X가 0인 파트라고 한다면 0 초과인 이런 그래프가 이 문제의 핵심이겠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뭘 대입하든 모든 양수 0 초과인 부분에서 항상 fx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이 그래프에 뭘 잡아야 됩니까? 제일 중요한 거? 그렇죠. 최소값. 이 그래프의 가장 바닥인 요 값, 최소값을 잡으셔야 거기서 그 함수의 가장 저점인 요 값이 0보다 커준다면 뭘 대입하든 항상 0보다 크다라는 말을 쓸 수가 있겠지. 차근차근 적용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최소값, 아까 극소가 최소였죠? 3을 대입한 x에 3을 얼른 대입해주면 27 빼기 9, 4, 36. 그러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18 플러스 k값, 요 극소값이 항상 0보다 커준다면 요게 성립하겠다. 그래서 정답은 k는 넘긴다면 18 초과라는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요게 시중에 모든 문제집에 다 기본 문제로 나와 있겠지만 항상 공부를 하실 때 개념 공부를 충분히 하고 나서 이해하고 그리고 반드시 문제 적용할 때 계속 얘기를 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 이 그래프의 극대, 극소 내가 다 알겠어. 그럼 그걸 토대로 당연히 도함수를 구해서 부호를 따진 다음에 이렇게 계속 적용하는 이런 흐름을 천천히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죠? 자, 2026년도에도 이제 쌤이 차근차근 정말 기본 문제부터 심한 문제까지 하나씩 올라가는 영상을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내가 수학을 좀 약한 친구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되니까 쌤이 항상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최종 수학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학을 완성했으면 좋겠습니다.